2차전지하고 ESS 쪽이나 이런 쪽이 계속 좀 시장에 주목을 받을 걸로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그동안 주가가 장기간 많이 내렸어요. 가격적으로 많이 좀 다운되어 있는 가격이고 그래도 완전 바닥은 아니에요. 지금 2차전지 주요 종목들이 바닥에서는 거의 2배 가까이 올랐어요. 근데 어쨌든 간에 최근에 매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후속 매수가 들어온다면은 그쪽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보는 입장인 거고요. 그리고 로봇이 사실 시장에 지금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로봇 같은 경우에도 어차피 2차 전지를 써야 돼요. 로봇이 단독으로 움직이려면은 전력이 공급돼야 되는데 그러면 2차 전지를 탑재할 수밖에 없는데 중국산 LFP 배터리를 쓸 것인가, 국내에서 강점을 보이고 있는 3원계 배터리를 쓸 것인가, 이거거든요. 전기차는 그동안 우리나라가 중국에 밀린 이유가 3원계 배터리가 가격이 좀 더 비싸기 때문입니다. 대신에 효율이나 이런 건 훨씬 더 좋죠. LFP 배터리는 저가형이에요. 그래서 가격 면에서 밀리다 보니까 그동안 좀 시장 점유율을 많이 뺏겼고 중국이 거의 독차지하다시피 했는데 3원계 배터리가 이제 자꾸 수요가 늘면 그것도 생산 단가가 내려가거든요. 그러면 나중에 가면은 가격 차이가 많이 안 나요. 그러면은 기왕이면은 가볍고 더 효율이 높은 3원계 배터리를 쓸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특히 로봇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배터리 무게가 무거우면은 여러 가지로 안 좋은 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국내 배터리 업체들이 덕을 볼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게 전망이고요. 현재로서는 이제 2차 전지 쪽은 제가 계속 매집 종목을 말씀드리고 있고, ESS 쪽은 지금 한중엔시에스잖아요. 한중엔시에스 같은 경우에는 앞서 이제 제가 현대차에 대해서 장악형 얘기를 드렸었는데 한중엔시에스도 상황이 비슷합니다. 물론 뭐 좀 더 마무리를 해봐야 알겠지만은 중기 조정을 거치고 난 다음에 재상승세를 타고 있고 그 상태에서 다시 내려갈 수 있는 위치에서 한 번 더 매수가 들어왔단 말이죠. 예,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후속 매수 유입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중 확대를 말씀드린 상태고요. 현재로서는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 올해 적자, 상반기 적자에서 벗어났습니다. 지금 실적을 잠깐 보시면은 예, 분기 실적에서 지금 3분기에는 매출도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도 증가를 해서 작년 연말에 최정점을 찍고 그때 상장했잖아요. 그리고 계속 좀 내리막을 타다가 최근에 다시 회복세를 보입니다. 대체적으로 보면은 지금 2차전지 업종들도 업체들도 전부 다들 적자를 보다가 지금은 흑자로 전환하는 그런 상황이니까 앞으로 상황이 더 좋아질 걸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